언젠가 나온 것 같은 raid. 하지만 저는 없죠. 와, 얼굴만 보면 러브와 전혀 상관이 없죠. 뱀처럼 생겼는데 러브라니 너무한 것 같네요. 얼마나 셀까요? 1단 3계정을 모두 가져왔죠. 에잉, 자동 편성인데도 생각보다 훨씬 약해요. 메타그로스는 여유분이 아주 많아요. 1분 좀 넘으니 보스가 반피네요. 세 번째 메타그로스 출격인데 보스는 곧 죽을 듯. 세 번째 메타그로스 죽지도 않고 보스 clear. 처음 보는 보스라서 세계정 출격했는데 이건 뭐 두 개로도 될 듯. 첫 만남이지만 개체값 신경 좀 써주자.